최신의 트렌드와는 무관한 듯 보이는 외견. 입구를 지나 안으로 들어가니 역시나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낡고 오래된 기계들이 보인다.
문방구 앞에 그 조그만 그거 했지? 오십 원 넣겠나?
어.
이십 원, 이십 원.
이십 원.
이십 원, 이십 원 넣고 했어 그거.
너무 잘한다고 그냥 가래 백 원 주고.
저금통 뜯고. 저금통
준비물 산다고 하고 병땡 맞지?
엄마 스케치북 사야 돼. 오백 원만 줘. 안 사.
바로 오락실이야. <laughs> 테트리스 음악이요. 떼떼떼떼레.
문방구에서 뚜껑 달린 거 그거 손가락 두 손가락 끼고.
이, 삼, 사.
조이스틱을 움직이는 섬세한 손놀림, 버튼을 누르는 격렬한 동작들. 그리고 이어서 들려오는 낯익은 그 소리, 뿅뿅뿅. 그 정겨운 전자음 소리는 어느새 우리를 천구백팔십 년대 어느 날로 데려다 놓는다. 이십여 년 전의 그때, 겨울 찬바람에 손등이 터지는 줄도 모르고 우리는 고무줄 놀이며 비석치기 그리고 구슬치기에 열중했다. 그런 것들이 유일한 낙이자 위안이었던 순진한 시절이었다. 운동장에서 먼지를 뒤집어쓰며 그렇게 무료한 시간을 달래던 우리 앞에 컴퓨터 지능개발이라는 낯설지만 매력적인 문구를 앞세우고 전자오락실이란 신세계가 등장한 것이다.
길거리에서 놀던 그러한 어떤 아까 말씀드린 뭐 숨바꼭질, 뭐 망까기 같은 그러한 게임과는 좀 확연히 다른 형태의 노란 놀이 문화가 하나 생긴 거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많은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호기심 많은 악동들의 놀이터랄까?
경쾌한 전자음과 함께 적을 격파하는 짜릿한 쾌감. 전력을 다해 스테이지를 마친 후 들을 수 있었던 You win이라는 한마디는 마치 승자를 위해 불러주던 찬가와 같았다. 그리고 바로 그런 매력 때문에 오락실의 인기는 급속도로 퍼져갔다.
그 시기 때 이제 뭐 인베이더라든지 또는 갤러그라든지 또는 보글보글 또는 너구리 또는 뭐 일구사이, 제비우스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때가 가장 전성기가 아닌가 싶고요.
초등학교 한 이 학년 수준에서는 삼분의 일이 나는 동네에서 오락실 하고 싶습니다 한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공짜로 할 수 있었으니까.
오락실이 한창 성행하던 팔십 년대, 당대 최고의 아케이드 게임으로 꼽히던 추억의 게임들엔 트레이드마크와 같은 음악이 있었다. 주머니 속에 아끼어뒀던 동전을 털어 게임기의 스타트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경쾌하게 울려 퍼지던 그 멜로디들. 오락실 앞에서 아쉽게 발걸음을 돌려야 했던 순간에도 하염없이 머릿속을 맴도는 그 전자음들로 여린 가슴은 온통 뒤흔들렸었다. 전자오락 중독 때문에 인생의 실패를 거듭한 한 남자가 자기 인생의 실패 원인을 전자오락실에 물으러 간다는 내용의 단편 영화 오락실을 파괴할 권리. 감독은 영화 곳곳에 당시의 게임 화면들과 함께 전자음들을 적절히 삽입함으로써 영화의 시청각 효과를 배가시켰다.
그런 화면들을, 그런 혹은 소리들 이런 것들을 영화에 계속 집어넣어서 이제 그 추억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또 같은 향수를 좀 불러일으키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그 시절에 대해서 갖고 있는 느낌.
하지만 게임 음악을 영화의 배경음악으로 다시 구현해내는 것은 쉽지만은 않았다. 여러 가지 한계가 있었던 것이다.
단순하죠. 메모리의 한계도 있고 기술적인 한계도 있고. 그래서 그 칩에서 이렇게 그 비프음 같은 걸로 발진시켜서 나오는 소리, 음도 여러 개 못 쓰고, 그거는 이제 악기 소리라기보다는 그냥 전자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자, 전자음이고 음색이 다르지도 않아요. 음색도 같아요.
요즘의 사운드와 비교해 본다면 확실히 촌스럽고 단조로운 멜로디. 하지만 단순하다는 건 곧 익숙하다는 것을 의미했고 그 투박한 전자음들은 어느새 기억 속에 자리를 틀었다. 그리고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기억 밖으로 불쑥 튀어나와 우리를 놀라게 했다. 그렇게 음악에 빠져 게임의 재미에 빠져 한 번 두 번 들르기 시작한 전자오락실. 늘 새로운 놀이에 목말라 했던 아이들의 마음에 아케이드 게임이 자리를 틀게 된 건 어쩌면 자명한 이치였다. 일단 이렇게 게임의 맛을 들인 아이들은 한 달 용돈을 탁탁 털어 아낌없이 오락실에 바쳤다.
어, 영석아, 오백 원짜리 콩나물 좀 사와.
그 시절 버튼 좀 눌러봤다 싶은 아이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음직한 경험.
아...
엄마의 콩나물 심부름과 신나는 게임 한 판과의 갈등에서 나를 향해 끝없이 손짓하는 게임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었던 자 그리 많지 않았으리라. 어느새 머릿속에서 엄마의 콩나물 심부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조그만 화면에 온통 정신이 팔려 시간 가는 줄도 모른 채 한창 열을 내고 있을 때쯤이면 어김없이 내 등짝을 향해 날아오던 엄마의 그 맵디 매운 손.
지금은 아이들이 그냥 우유를 급식 받는지 모르지만 그때는 이제 우유 같은 거를 이제 월 얼마로 해가지고 하는 게 있었어요. 그러면 부모님한테 만약에 삼천 원이다, 월에 삼천 원에 이제 우유를 받는다 그러면은 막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 원이라고 속이고. <laughs>
한 달 용돈이라고 해봐야 고작 삼천 원 정도이던 시절, 게임 한 판에 오십 원은 그리 적은 금액이 아니었다. 웬만한 고수가 아니고선 이삼백 원을 투자해봐야 한 시간도 버티기가 힘들었다. 하긴 해야겠고 용돈은 이미 바닥났고 꼼수를 쓰는 수밖에 없었다.
검은 테이프, 전기 테이프 있잖아요. 그걸 책받침, 어렸을 때 책받침에다가 딱 규격에 맞게 딱 한 다음에 딱 자르고 십 원짜리 맞게 딱 자르고 그게 딱 십 원짜리 정면 딱 백 원짜리만큼 크기가 돼요. 그것도 일곱 바퀴 반 딱이야. 일곱 바퀴 반. <laughs> 여덟 바퀴 안 돼. 일곱 바퀴 반.
요즘 게임장에선 절대 통하지 않지만 그때 그 시절엔 십 원짜리 동전의 둘레에 테이프를 붙여 백 원짜리 동전과 지름을 같게 만들거나 일명 딱딱이라 불렸던 전자식 라이터를 이용해 기계에 쇼크 효과를 주는 기발한 방법까지 동원됐다.
범죄에 가까운 발칙한 행동까지 서슴지 않으면서 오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수많은 갤러리를 끌고 다니며 찬사와 환호를 한몸에 받던 고수에 대한 동경과 부러움은 그만큼 뿌리치기 힘든 유혹이었던 것이다. 이렇게 코흘리개들의 주머니 돈을 털어가며 때로는 청소년 범죄의 온상이 되기도 했던 오락실. 내 아이만큼은 착하고 곱게 커가길 바랐던 부모들의 눈에 곱게 비춰질 리 만무했다. 게다가 대부분의 게임 기판들이 일본 등에서 불법으로 수입돼 유통되었던 터라 오락실은 곧잘 집중 단속의 대상이 되기도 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던 오락실의 인기. 그 중에서도 팔십 년대 아케이드 게임의 붐을 가지고 온 장본인은 바로 이 갤러그였다. 일본 남코사 최대의 히트작이자 기념비적인 명작 슈팅 게임으로 인정받고 있는 갤러그.
갤러그가 팔십일 년 정도에 아마 나왔을 텐데 실제로 오락실들이 동네마다 그렇게 퍼지게 된 데는 갤러그가 훨씬 더 큰 우리나라에서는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당시에 오락실에 간다고 하면 갤러그를 하러 간다라고 뭐 하는 거랑 거의 같은 뜻으로 통했으니까요.
한층 더 다양화된 적군의 공격 패턴, 중간중간 등장하는 보너스 스테이지의 비행기 합체까지. 그때까지 슈팅 게임에 비해 확실히 진일보한 형태를 보였던 갤러그는 아케이드 게임 매니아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리고 이 갤러그의 히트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오락실을 찾게 됐다. 갤러그의 인기가 이 정도이다 보니 당시 게임기를 수입 제작하던 청계천 일대는 때 아닌 호황을 맞았다. 그리고 제작업체들 간에는 웃지 못할 일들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그 경기가 호황이었기 때문에 게임 관련해서 그 청계천을 찾는 고객들이 그 청계천 내부 상가에 서로 발을 디딜, 발 딛기도 어려울 정도로 빽빽이 찼어요. 좀 웃기는 얘기인데 게임기를 돈을 가지고 살 수 없으니까 그 세운상가 청계천에 있었던 그 쉽게 말해서 이제 뭐 보토빵 주인, 그 건물의 경비, 경비들, 안 그러면 그 찻집 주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어? 백을 써가지고 어, 게임기를 그 주문하고 할 정도로.
당시만 해도 게임 시장이 음성적으로 형성되어 있었고 게임 기판 자체가 외국에서 불법으로 수입 유통되던 시절이었다. 하지만 그 인기가 치솟으면서 게임기를 구하려는 사람들의 수요가 늘어나자 초창기 기판을 수입해 게임기를 제작하던 회사들은 소위 대박을 터뜨렸던 것이다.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기 납품하는 데 있어서요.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반도체 수입사들한테 굉장히 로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 돈을 주고도 살 수가 없고, 그 총칼만 안 들었지 그 거의 전쟁 상태라고 할 정도로 아주 분위기가.
당시 갤러그 한 대당 가격은 백에서 백오십만 원 선. 이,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 갤러그만으로 벌어들인 수입이 지금 돈으로 수억 원대에 이른단다. 불혹의 나이에 갤러그 게임을 즐기고 있는 이 남자. 그런데 그의 손놀림이 어째 예사롭지가 않다. 보아하니 이미 마흔 번째 스테이지를 훌쩍 넘긴 만만치 않은 실력. 지금으로부터 이십여 년 전에 갤러그 하나로 군산 시내의 이름을 떨쳤다는 안철화 씨다.
그 당시에 뭐 저보다 그 잘하는 사람이 있는지 보려고 뭐 제가 고향이 그 전라북도 군산인데 뭐 전주 일 위 뭐 전주 일 위 지금 익산이죠. 그다음에 뭐 광주, 그다음에 뭐 청주, 뭐 서울 이런 데 가면서 어 저보다 좀 잘하는 고수들의 그 플레이를 보려고 많이 원정을 다녔습니다.
말 그대로 그는 갤러그 고수였다. 갤러그에 빠져 하루에 반나절 이상을 오락실에서 보내다 보니 어느샌가 고수의 경지에 이르렀단다. 벼르고 별러서 참가했던 갤러그 대회에서의 우승은 그의 인생의 전환을 가져왔다. 그저 소심하고 수줍음 많은 열일곱 소년이었던 그가 갤러그 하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된 것이다.
그 이전에는 굉장히 소심한 학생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한 분야에 대해서 그 자존심이 생기니까 어 어디에 뭐 심한 경우에는 나를 지옥에 떨어뜨려 놔도 나는 살아나올 자신이 있어. 그런 자신감을 갤럭에서 얻게 된 거죠.
이십여 년이 훌쩍 지난 지금도 녹슬지 않았다는 그의 실력.
이게 최근에 제가 한번 시간 나서 한번 해본 적이 있죠. 이 등이 이십사만 점이고 제가 오백이십만 점 했으니까 글쎄요, 판수는 사백육십 판을 했습니다.
갤러그 하나로 전국을 평정했던 그는 지금 어엿한 게임업체의 대표를 맡고 있다. 갤러그와의 우연한 만남이 그의 인생 항로를 결정한 셈이다.
만약 갤럭을 안 했다면은 제 인생 아마 자체가 지금과는 아마 좀 판이한 길을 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갤러그가 없었다면은 이런 열정, 그 다음에 어느 한 분야에 대한 그 자존심, 그런 게 아마 생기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제가 갤러그 했던 걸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지금 살아가는 인생 자체도 저는 굉장히 행복하게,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대는 바뀌었고 오락실의 풍경도 예전과는 사뭇 다르다. 실전을 방불케 하는 사운드에 총천연색의 컬러 화면 앞에서 아이들은 두들기고 쏘고 돌린다.
박성준 선수 이보다 더 잘 싸울 수는 없어요.
과거 동네 꼬마들을 거느리고 다녔던 아케이드 게임의 고수들은 이제는 프로게이머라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재탄생되어 수많은 관중과 팬들을 동원한다. 조이스틱과 조악한 버튼 대신 세련된 마우스와 키보드로 정신적 유희를 즐긴다.
저만 해도 당시에 오락실에서 굉장히 그 꿈을 키워 나갔던 세대고요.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뭐 지금도 이런 게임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그때 겪었던 게임에서 얻은 어떤 즐거운 경험이나 새로운 음, 신기한 체험들이 지금 게임을 만드는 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고요. 그런 분들이 요즘 뭐 인기 있는 카트라이더라던가 이런 뭐 새로운 게임들을 만드는 또 새로운 지금 학창 시절인 분들에게 그런 즐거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게임 한국이라는 거대한 수식어 뒤에는 한 달 용돈을 오락실에 아낌없이 바쳤던 이십여 년 전의 악동들이 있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지금 수많은 아이들은 그 시절 게임 키드들이 만든 컴퓨터 속의 또 다른 신세계 속에서 꿈을 꾼다.